이거 되게 맛있다. 이거 약간 너무 작다, 이거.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잠시만요.
결제 방식을 선택하십시오.
카드요.
IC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. 결제 중에는 카드를 빼지 마십시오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카드를 빼주세요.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. 아우, 추워. 이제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날이 또 추워졌어요. 네, 여기는 어디냐면 센터 앞, 집 가는 길입니다. 아, 춥다. 추워. 와우, 추워라. 씨. 춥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춥습니다. 어우, 추워라. 어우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27명 들어오셨네요. 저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, 집에.
오늘도 오늘 PC방에 간다. 빠밤빰. 돈 들고 PC방 달려갑니다. 땅땅땅땅땅땅. 어우, 추워. 으아, 됐습니다. 어우, 춥네요. 근데 집에 가는 리뷰를 맨날 듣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. 자, 여기가 어디냐면 <clears throat> 저희 집 가는 길, 여기 지금 노을 생긴 거 보세요. 노을 생겼잖아요. 엄청 아름답잖아요. 되게 아름답습니다. 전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추워서. 여러분 수고하세요.